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이 앞에 보이는 오스모시스라는 프로젝트가 주제입니다. 네. 오스모시스를 많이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음, 저가 최근에 방송에서 한번 보여준 적도 있어요. 이게 최근에 오스모시스라는 프로젝트로 루나가 들어오면서 루나와 오스모시스를 한번 교환해보고 이런 걸 한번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오스모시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하지 않아가지고 예전부터 아, 오스모시스를 한번 동영상을 찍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만 계속 했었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한번 이제 오스모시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스모시스는 어, 이 텐더민트 계열의 프로젝트들의 뭐 DEX를 제공해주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돼요. 네, 텐더민트 계열의 프로젝트가 뭐 가장 유명한 거는 코스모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루나가 있고, 뭐 또 유명한 거는 메리블럭이 있는데, 이런 텐더민트 계열의 프로젝트들끼리 이제 swap, 토큰 swap을 할 수 있고, 유동성 공급을 할 수 있고, 어, swap에 따른 fee를 받아갈 수 있고, 유동성 공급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 오스모시스로 어, 처음에 디파이를 시작을 했어요. 저도 뭐 디파이는 되게 늦게 시작한 편인데, 저도 뭐 디파이는 사기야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다가 음, 최근에는 어, 정말 디파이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해보니까 아, 디파이가 정말 이 블록체인의 그 장점을 많이 활용하는 기술이자 서비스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근에는 디-, 이것저것 디파이 서비스를 많이 활용을 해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오스모시스는 제가 가장 또 아끼기도 하고 가장 많은 돈을 넣어놓기도 하고 지금도 꽤 들어가 있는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네, 일단 이 오스모시스 프로젝트에는 어, 거버넌스 코인이 이 오스모라고 보이는 이 오에스엠오 토큰이에요. 이 토큰이 이제 거버넌스 토큰이고요. 어, 지금 이 오스모시스 코인의 현재 가격이 지금 오 점 이삼 달러로 적혀 있죠. 네, 그쵸. 네, 현재 가격은 약 오 점 이삼 달러고, 이게 all-time high는 칠 점 육 달러였습니다. 이 코인게코에서 한번 볼까요?
보면은 이게 이제 구월 달, 구월 말쯤에 칠 점 삼 불, 막 칠 점 사 불 이렇게 가격을 기록했던 코인이고요. 얘는, 어, 아톰의 가격과 거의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코스모스 가격과 거의 매칭이 돼서 오르락 내리락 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오스모시스가 그래서 가격을 보면은 이제 일 아톰이 오 점 이 오스모시스라고 되어 있죠. 아톰 한 개를 넣으면은 오스모시스 두 개를 얻을 수 있다. 근데, 어, 이게 한, 한 달 전쯤에는 일 아톰이 칠 오스모시스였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은 오스모시스가 아톰에 비해서 조금 더 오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 오스모 코인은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하고 보면은, 음, 지금 오스모 코인은, 어, 중앙화된 거래소에는 상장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어, 거래할 수 있는 곳은 여기 지금 오스모시스의 풀, 오스모시스 앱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어, 그럼 이게 저는 이게 그럼 이게 중앙화된 거래소에서도 되게 반길만한 프로젝트고 상장을 하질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중요한 거는 이 예전에 올해 초였나요? 아무튼 이 거래소에서 아톰 staking한 사람들한테 airdrop을 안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원래, 어, 아톰 staker들한테 이 오스모시스, 오스모시스 코인을 다 airdrop을 해줬는데 거래소에 맡긴 사람들은 이거를 안 줬다는 겁니다. 네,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거를 중앙화된 거래소에 상장시키려면은 오스모시스를 다 나눠줘야 되는데, 어, 그거를 하기 싫으니까 상장을 안 시킬 거다 얘기도 있고, 근데 뭐 아톰 staking을 안 받았던 거래소에서는 이걸 충분히 상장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그래서 충분히 이게 중앙화된 거래소에 올라가면은 가격이 더 비싸질 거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아, 이게 뭐 투자를 권유하는 그런 거는 아닌데, 그렇죠. <laughs> 네, 한 번도 이걸 뭐 어떤 코인 사라라고 얘기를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오스모시스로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staking을 할 수 있고 엘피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오스모시스 staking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Staking 에이피알이 지금 약 이제 백십구 퍼센트거든요. <coughs> 이거를 볼 수 있는 곳은 이게 케플러라는 아톰 계열의 지갑인데, 여기 보면은, 어, 약 백십팔 점 팔팔 퍼센트의 staking 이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금 staking 해놓은 걸 보면은 이천오백 개 정도를 staking을 해놨고, 지금 total balance가, 어, 만 삼천 불 정도 되죠. 따지면은 뭐 한 천사백만 원 정도 될 수 있는 건데, 어, 제가 지금, 음, pending된, 어, reward, 제가 이제 수령할 수 있는 오스모시스 보상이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어, 이걸 한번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은 열여섯 개라고 가정을 하고, 뭐 가격이 오 점 이 달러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팔십삼 불인 거죠. 팔십삼 불인데 이거는 제가 이틀 동안 얻은 거예요. 이틀 동안 얻은 거니까 하루에 사십일 불을 얻을 수 있었고요. 단순 지금 현재 상태로 계산만 보면은 뭐 그걸 이걸 지금 현재 뭐 이율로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한 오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오만 원을 삼백육십오를 하면은 약 일 년에 천팔백이십오만 원 정도를 얻을 수 있는 거니까 뭐 제 천사백, 천오백에 백십 퍼센트 하면은 뭐 거의 비슷한 결과를 나올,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 오스, 제 주위의 사람들한테 이 오스모시스 staking을 굉장히 많이 권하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저도 이렇게 이걸 일찍 시작한 건 아니고 한 팔월 달쯤에 처음 오스모시스를 시작한 것 같은데, 그때는 이 이율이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 그리고 오스모시스 가격은 뭐 한 이, 삼 달러를 왔다 갔다 할 때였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팔월 달 정도를 보면은 팔월 달에 사 점 구 달러였네요. 팔월 말에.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안정적인 가격을 가지고, 어, 고이율의 staking 이율을 얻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제가 가장 큰 금액을 staking 하고 있는 토큰은 이 오스모시스입니다. 네. 실제 백십구 퍼센트의 이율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엘피 공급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풀들을 보면은 되게 여러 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톰 오스모 풀이 있고, 뭐 무슨 코인인지 모르지만 아이온, 뭐 에이케이티, 뭐 디브이피엔 이런 다양한 풀들이 있고요. 각각 풀마다 에이피알이 다 다르죠. 대표적으로 네, 아톰 오스모 풀에 넣으면은 백이십삼 퍼센트의 에이피알을 가지고 갈 수 있고요. 저는 지금 이게 천백오십팔 불 정도의, 어, 이걸 넣어놨고, 다른 풀에는 저는 이제 유에스티, 음, 테라 유에스티죠. 유에스티랑 오스모시스 풀에 뭐 한 칠백 달러 정도의 소소한 돈을 넣어놨습니다. 한번 눌러보면은 여기서 또 특징은, 어, 이게 엘피 공급을 할 수 있는 기간을 본인이 직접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만 집어넣으면은 이율이 육십일 퍼센트, 그런데 이 주를 집어넣으면 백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백이십삼 퍼센트짜리 십사 일 집어넣어 놨고요. 어, 제가 넣어놓은, 넣어놓은 비율에 비례해서, 음, 리워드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거를 보면은 저는 유에스티가 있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bonus bonding reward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루나 계열 토큰들, 루나 아니면은 테라 계열 토큰들, 루나 아니면은 유에스티, 이 두 개의 페어를 집어넣은 사람들한테는 보너스로 이 루나를 엘피 보상으로 더 줍니다. 이게 이제 이 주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팔 개가 배정이 되어 있는데 내가 차지한 비율에 비례해서 이제 가져가는 거겠죠. 이것도. 그래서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조금, 아, 근데 이게 루나가 포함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네. 그래서 백육십삼 퍼센트를 얻어갈 수 있고 거기에 루나를 더해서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뭐 루나는 아마 여기서 계산이 안 돼 있겠네요. 보너스라고 되어 있으니까. 네, 그래서 루나 오스모 페어를 제공을 하면은 조금 더 많은, 어, 이득을 얻어갈 수 있겠다는 장점이 있음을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네, 근데 이, 그, 이 보상은 당연히 이제 점점 줄어들죠. 네, 당연히 점점 줄어들고, 제가 처음 했을 때는 다 이게 이백, 이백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넘었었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줄어들어서, 네, 이렇게 뭐 하루짜리는 팔십, 백 퍼센트가 안 되는 팔십일 퍼센트. 근데 이것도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유에스티를 가지고, 어, 디파이에서 이자 농사하기에는 되게 좋은 프로젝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한번 봐볼 거는 최근에 이제 여기에 메디블럭이 들어왔습니다. 메디블럭이 들어왔다는 거는 이런 이제 유동성 공급을 할 수 있는 풀 중에 메디블럭이 추가가 됐다는 건데요. 어, 이렇게 좀 뒤로 가보면은 이렇게 메디 오스모 비율의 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뭐 얼마 안 되죠. 유동성이, 유동성이 얼마 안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 vote라는 걸 한번 눌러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음, 메디 토큰한테 인센티브 풀을 주자라는 제안이 올라왔고 이게 지금 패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며칠 뒤부터는 이 메디블럭이랑 오스모 페어의 유동성 공급을 하는 사람한테는 이제 인센티브를 줄 거예요. 지금 여기에 인센티브가 뭐 이렇게 각각 뭐 백육십삼 퍼센트 이렇게 주는 것처럼. 근데 이게 초기에 들어가면은 인센티브가 그래도 꽤 높거든요. 뭐 이백 퍼센트 이상 주기 때문에 혹시 이 메디에 관심이 있는 메디블럭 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뭐 돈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여기 유동성 공급을 해보는 것도 오스모시스 코인을 받아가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세 개 삼 점 일일 오스모는 제가 유동성을 넣은 이 두 개, 이 두 개에서 발생한 인센티브와 swap fee를 이제 이틀 동안 모은 게 이제 오스모시스 세 개예요. 오스모시스 세 개면은 하나에 뭐 오 달러니까 뭐 십오 불, 뭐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얼마 안 되잖아요. 이게 두 개 다 해봤자 천백이랑 한 칠백이니까 천팔백 달러 정도 위에 유동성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거로 뭐 천팔백 달러 넣어서 하루에, 음, 이게 이틀에 십오 불이니까 하루면은 칠 점 오 불이죠. 하루에 뭐 한 팔, 구천 원 정도 얻-, 생각, 얻는다 생각해보면은 뭐 꽤 괜찮은 거죠. 네, 괜찮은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준비한 이, 그리고 이제 오스모시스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케플러라는 지갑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어, 이 케플러는 크롬 익스텐션 뿐만 아니라 모바일 지갑도 있고 안드로이드, iOS 다 있는데, 저는 이제 iOS 유저라서 써보니까 어, 되게 좋아요. 엄청 잘, 잘 만들고 앱도 깔끔하고 이거랑 유엑스도 거의 비슷한데 훨씬 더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쓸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앱, 모바일 앱으로도 뭐 staking을 집어넣고 거래하고 하는데 되게 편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보이는 airdrop은, 음, 저도 영 퍼센트잖아요. 이게 이때 미션을 하지 않으면은, 음, 아무것도 참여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쉽지만 네, 저도 못하고 지금 이거를 보고 시작하려는 여러분도 못합니다. 네, 못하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이 사실 다들 좀 궁금하실 텐데, 어, 이 오스모시스가 정말 아톰이랑 거의 일 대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톰이 되게 많이 좀 떨어진 상태이잖아, 다른 코인들보다. 오스모시스도, 어, 에이티에이치에 비해서 많이 한 좀 떨어지는 상태죠. 네, 한 삼십 퍼센트는 떨어진 것 같은데, 어, 근데 오스모시스는 지금 이 씨엑스에 성장을, 상장하지 않는 이상 지금처럼 뭐 사에서 육 달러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 토큰의 가격 상승을 크게 바랄 수는 없을 것 같다. 씨엑스 상장이 아닌 이상. 근데 이제 워낙 스테이킹 이자가 좋으니까 스테이, 돈을 뭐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만 넣어도 안정적으로 뭐 하루에 십만 원 정도의 돈을 한 이천만 원 정도 넣으면은 한 안정적으로 하루에 십만 원 정도를 얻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네, 그 얘기도 빼먹었네요. 이게 지금 이자를 보면은 사실 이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staking은 백십구 퍼센트고 대표적인 풀인 이 오-, 아톰 오스모 페어는 백이십삼 퍼센트잖아요. 이 주를 넣는다고 치면은. 어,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어디에 돈을 넣거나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크게 차이는 없을 건데, 어, 엘피 넣으면은, 엘피 이 주 넣으면 돈을 조금 더 많이 받기는 하겠죠. 그런데 엘피는 아시다시피 아이엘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이엘을 고려를 하지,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냥 staking에 집어넣어 놓으면은 더 안정적으로 돈을 얻어올 수 있고요. 어, 근데 이 staking도 undeal 하는데 약 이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십사 일 unbonding이랑 똑같죠?
네, 그래서 여기 한 delegate를 눌러보면은 여기 보면 십사 일 이렇게 돼 있죠. 십사 일 뒤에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라 라고 적혀 있고, 근데, 음, 만약에, 음, 하루짜리를 넣어놨다 라고 하면은 뭐 지금 좀 장이 안 좋은데 며칠 전에 좀 폭락이 오고 그랬었죠. 하락장에 쉽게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최근 하락장에 이 하루짜리는 좀 빼가지고, 음, 테라의 앵커에 빚을 갚았죠. <laughs> 청산가를 낮추기 위해. 그렇게 해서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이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airdrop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젝트라고 해서 얼마나 다양, 다양하냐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써니라는 솔라나 계열의 프로젝트 aggregator인데, 음, 써니 코인을 오스모시스 홀더들, 홀더들한테 airdrop을 해준 적이 있고요. 어, 이, 이 데스모시스라는 프로젝트의, 프로젝트가 이제 아톰이랑 오스모시스 staker들한테 airdrop을 최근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게 한 두 개인가? 뭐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음, 오스모시스를 staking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뭐 소소하게나마 몇몇 프로젝트들에서 airdrop을 해주는데 뭐 그거를 받아먹는 재미도 있다. 그렇습니다. 뭐 오스모시스 코인 투자 권유라기보다는, 음, 이제 저는 이 오스모시스로 디파이를 처음 시작을 했고, 어, staking을 넣어 놓은 것도 지금 이게 처음이에요. 처음이고, 그래서 근데 이제 이율도 높고, 그리고 오스모시스 가격도 크게 널뛰기 없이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걸로 처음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오스모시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댓글을 다시 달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